Screwdriver.
너 뭐 처먹냐?
Screwdriver.
가까이 오지마, 씨발놈아.
이가 인생참이라고? <laughs>
야, 이거 풀어봐, 드라이버 새끼야.
풀어주세요 라고 해봐. 어? 나 screwdriver 있어.
야, 닐 어딨냐? 여기로 왔나 보네.
어, 어, 어,
뭐야?
어, 어.
역시
오케이.
역시 서버형이면 이해했겠지?
당연하지.
왜 유경험자로서
오, 씨발!
얘 피아노 쳐진다 이거.
수집된 인형.
피아노 소리 나.
나 좀 무섭게 쳐봐.
너 outro 짠다 씨발년.
어, 씨! 뭔 소리야?
얘들아 나 문 열었어.
놈이 여기 있어. 놈이 여기 있어.
왜 물이 있었어?
이제 여기부터 시작이야 서버요.
아, 존나 하기 싫네.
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.
왜?
깜놀 구간, 깜놀 구간. 뭐 어떤 거?
아, 씨발.
이렇게 하는 거야?
저 새끼 뭐해?
서버요, 서버형. 이거 봐봐 이거.
뭐.
읽어봐.
스프레이 캔.
먹고.
스프레이 페인트 한 병. 표시나 방지용, 뭐야, 씨.
이거야 봐봐. 뭐라는지 알아? E 눌러봐봐.
1회 사용 가능.
글을 이걸로 처치할 수 있대.
이거 어떻게, <gasps>
나 사라졌어.
뭐야 이거? 8741.
나 마우스가 흔들렸어.
너 왜 어디 갔어? 이 새끼 여긴, 뭐야, 너 왜 살아, 뭔 소리야, 씨발? 아니구나. 야, 걔 어디 갔어? 저 뜬자리.
내가 숨을래.
너 잘 있어?
같이 가. 어, 씨발.
<laughs> 아, 뭘 여기서 새삼스럽게 놀라, 이 같은 새끼야.
야, 손, 야, 배, 씨발.
<gasps> 뭐야 이게?
씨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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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놈이 어딨어? 놈이 아까 여기로 떨어졌는데.
와 씨발 이거 봐봐.
와, 씨발, 에바다. 손전등.
야, 나 이거 하는 법 알았어.
있어 여기?
저 어떻게 하는 거야? 어? 가스캔.
탈출이야!
가스캔.
탈출할 수 있어.
아, 씨발. 같이 가, 씨발, 같이 가.
배기구 구멍에 기름이 안 나오죠? 난로에 부으라는데?
나로 그걸 왜 급지?
확실히 그렇네.
야, 켜, 켜, 켜. 끄는 건데, 이거?
야,
근데 괴물 안 보니까 좀 족밥인데 그냥?
아닌 것 같은데?
닭이다. 이해가 안 가네 진짜.
아, 끄지 마. 우리 어디 가야 돼? 뭐야, 이 새끼 아까부터, 이씨.
제가 돌아다녀.
와.
야, 7시 50분 표시래. 야, 아까 그 벽시계 있잖아, 벽시계. 어?
야, 뭐, 와, 씨발! 야, 잠깐만!
진짜로 피아노 소리 들렸는데?
갑자기 불에 닿으세요 이지라는데?
나 놈이 따라가다가, 씨발. 놈이 옆에서 개불났는데, 씨. 어, 씨발, 깜짝아.
발소리가 왜 나냐? 너네지?
여긴가?
어, 씨발!
아니네?
나 지금 벽난로 쪽으로 와봐, 벽난로.
잠깐만, 잠깐만! 아, 잠깐만, 잠깐만!
피아노 소리 들린다니까?
아까는 내가 친 게 맞는데 지금 진짜로 안 치고 있는데 나?
아이, 씨발려나.
야, 뭐 저번에 할 때도 똑같은 짓 했어, 니 씨발아.
거울 보고.
뭔 소리야?
괜찮겠지 이제?
아! 아, 씨발, 나 또 그 새끼 만날 것 같아. 무서워, 빨리 와봐, 씨발.
이거 아니야, 이거?
어, 저기 뭐 누구 보였는데, 저기? 야, 저기 뭐 움직이다 보인다.
야, 서버 형 방금 살인자 내 눈앞에 지나갔어, 이 씨발.
이 씨발! 뭐, 놈인데, 이거? 야, 너가 거기 수영이 있어. 근데 거기 지나갔대. 내려가자, 우리. 수영아, 우리 구하러!
<laughs> 내 앞에 지나가고 있다, 이치.
<laughs>
문 여는 소리가 들렸는데? 소리야, 니가 열었냐?
난 아닌데.
야, 스커 서버 지금 저 새끼 문 열고 방에 들어갔다 지금 잠깐.
어디야, 어디 방?
그 벽난로 쪽 방. 거기 안에서 이제 비명 지른 다음에 비명 아니다.
<laughs> 야, 씨발, 일로 와. <laughs> 뭔 소리야? 뭔 소리야, 씨발. 뭔 소리야?
<laughs>
아, 나 여기서 못, 나 여기서 더 못 나가겠어.
감옥이 제일 안전해.
왜 나 근데 어떻게 살았지? 나 저 새끼 나 도망치면서 저 새끼랑 포옹 한 3번 정도 했는데.
잠깐만, 근데 계단이 어디야?
우리 제몬트 하러 갈래?
아, 몰라, 나 이거 할래. 아, 7대째 해야지.
와, 나 용기를 내, 씨발. 할 수 있어, 씨발. 가는 거야. 아닌 것 같아. 방금 텔박텔박 소리 들렸어. 어, 뭐, 저 사람이야? 어, 사람이다. 뭐 첨벙첨벙 소리 나는데?
서방 어딨어?
지금 괜찮지 않을까?
서방 나 지금 계단 쪽.
야야야. 오씨!
해봐 한번.
안 되는데? 이거 어떻게 써?
하얀 방사기 되는 거 아니야?
Screwdriver. 어, 맛있겠다.
오, 으, 으아.
저 새끼 왜 저래?
뭔 소리야, 뭔 소리야?
<laughs>
아니 막 이지랄 하는데 씨발 좆된 거 아니야?
전혀 안 좋아 보이는데.
누가 메이플 아이템 날렸나봐.
아휴. 야야야야야.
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!
어?
<laughs>
잠깐만.
불에 닿으세요.
야, 수영아.
어.
맞다.
어, 야, 야, 코드.
가시가 뭐야, <laughs> 어떻게 써?
이거 도대체 뭘 찾았네 그래서 여기서.
너 뭐 하는 거야?
몰라, 볼트 커터. 야, 볼트 아까 전에 자른 거 있었어. 지하실에. 야, 지하.
서버 어딨어? 서버 어딨어? 서버 어딨어?
너 뒤에. 뭔 소리야, 씨발. 아,
아, 서버
뭐야, 이거. 우와, 이런 데가 있어?
어, 우리 시작할 때 있던 곳이야.
아, 우리 시작할 때. <laughs> 아,
쟤가 여기도 돌아다니나?
아니, 이것은 엘사? Do you wanna be the snowman?
어, 볼트 커터. <laughs>
Wow.
어?
아.
야, 이거 뭐 안 나올 것 같은데? 야, 이거 <laughs> 가운데 존나
관짝 안 열려.
반짝초?
거기는 안 열릴 것 같아. 서브 형, 누가 신음소리 내더라?
아, 나 이거 꽤 맞는 새끼. 어디로 들어가?
내가 사랑한 너의
나 아까 어떤 문을 이렇게 닫아버리지? <laughs> 매정하게? 어떤 자꾸 이렇게 매정하게 문을 닫지? 닫을라 했지, 씨발년들아.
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포기할 순 없어요.
아, 나 이거 구조를 모르겠네, 진짜.
해? 쓸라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밑에 밑에 앉아서 봐봐.
뭐
수야, 너 집 비켜봐. 볼드모트.
지랄.
여기가 그 새끼 방이거든요.
아, 문 닫지 말라고, 이게.
어, 열었다, 열었다. 드디어.
열었어? 열었어?
어,
뭐야, 이게?
원숭이 인형 있는데?
어, 인형 뽑기.
여기 뭐 여기 열면 끝나는 거 아니야?
완전
또 뭘 해?
닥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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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닥쳐.
이 새끼 뭐해?
뭐야 여기?
야, 여기 있자, 여기 있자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여기 있자.
<laughs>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나 무서워. 무서워, 무서워. 어? 안 무서워?
가자, 이제.
열었?
뭐 나오려나? 시체 나오겠지?
괴물 나올 수도 있어. 오, 고추.
아싸, 손잡이다.
뭐 얻었어? 퍼즐 아이템?
퍼즐 아이템 크랭커.
아, 이거. 야, 이거 있으면 씨발 별의별 다 할 수 있어.
뭐 할 수 있는데?
일단 오르골 돌리고. 돌려.
아, 존나 예쁘네.
프리딩 시작하겠는데, 그냥?
서버 여기 봐봐. 우리 여기 사진 찍지 않아.
어, 이 새끼 뭐. 어씨, 야, 너 내 뒤에서 약간 삐져나게 해봐. 그렇게 말고, 씨, 씨발려나.
어떻게 먹으라고.
죽는다. 아,
배운더 대 멀티버스.
됐다, 됐다, 됐다. 어, 야! 근데 괴물이 왜 안 나오냐? <laughs> 뭐야, 이 새끼 또.
지금 좀 자고 있는 시간이야.
배터리 소진 중.
오히려 좋지?
코인 50개 필요하대. 어?
어, 들어간다.
플레이.
딱, 와, 와, 딱 좋다, 딱 좋다.
아니야?
됐어?
딱 됐냐?
이 씨발 이거 개오바잖아.
야!
야, 스태미나 존나 다는데 왜 이러냐?
와, 이거 머리에 이거 바닥에 머리 있었네 이거 씨발.
차는 거였어.
개소름 씨. 아,
그래서 심지어 하늘에 시체 토막 나가지고 걸려있다?
하늘에?
이?
어디?
야, 맞는지 좀 확인해줘 얘들아.
위에 위에.
이거 시체 토막나서 아 이거 딱 됐다.
예? 아, 이번에 안 되면은 해봐 한번. 돼야 되는데? 딱 맞는데?
맞는데 나 이거?
여기서 이렇게 뒤쪽에다가
여기 맞아?
한 칸, 아 거기서 해봐.
<laughs> 진짜 느낌 완상.
끄는 거 연타 해봐 막.
됐다. 야, 이걸로 강아지한테 주는 건가 보네?
처먹으라. 수야 너가 먹을래 이거?
어.
상자. 어 미안 내가 먹었다.
해골 열쇠.
퍼즐 아이템 보물.
해골 열쇠가 뭐야?
잠긴 상자가 있었냐? 아!
여기 상자.
실례합니다.
맞네, 이건가 보네.
야, 저 새끼 또 어디가? 야.
수컹. 아 그렇게 돌려?
뭐야?
녹 제거기.
아, 녹 제거기를 이제 저기다 쓰는
녹채.
아 저 녹슨 저거를 돌리면 되네 이제.
거네.
여기다. 녹슬어 다쳤다.
문 닫아야지 일단.
와우.
그럼 이제 역을 이제 지나갈 수 있구나.
아, 이렇게.
여기도 시체 있네? 심지어 닭 두 마리 먹고 있네.
어야, 도라이바 도라이바.
아 많이 부산.
내가 나설 땐가? 좋아, 친구야.
도라이바 씨발.
대나무 헬리콥터.
좋아. 친구야. 친구야. 친구야.
이거 어떻게 써, 친구야?
빨리 할 수가 없어 이거.
야, 배터리 좀 번갈아 가면서 켜봐. 나만 키면 안 될 것 같아.
너가 켜도 우리한테 안 보여.
뭐야 이거. 야 바뀐가?
뭐 나왔어.
탈출이야.
경운기다. 이럴 필요 없다.
탈출이야. 드디어.
나 스태미나 없어. 좀 채웠다가 가자.
나도 없어.
제발.
아, 이 새끼 땅 존나 넓네, 씨. 뭐야? 어?
와. 야, 전기톱 없는데 족밥 아니야?
Oh my! What are you doing here, sweetie? What happened to you?
Don't worry, honey.
On the farm we grow a food that's everything you need to eat.
It's safe out here.
It's a fruit, a veg, a bread, a milk, a cheese, a bean, a meat. Hi, I'm Farmer Brown.
Oh, you mean my brother Billy?
I'm Harry Hound. Singing about the foods you need to keep you healthy.
I'm his sister.
I love being healthy. Today, the protein foods, they help you grow. I love to grow. Like meat. I love meat.
Billy's always had anger issues.
Fish. Fish. Baked beans, eggs, and peanut butter. Peanut butter. For variety and vitamins and kale and rooty tooty.
That's why I decided to live way out here.
A veg, a bread, a milk, a cheese, a bean, a meat, a fruit. Eat a variety every day. I love you, Farmer Brown.
Oh, Billy!
On the farm we grow a food that's everything you need to eat.
How many times do I have to tell you to turn that thing off when I'm talking?
It's a fruit, a veg, a bread, a milk, a cheese, a bean, a meat. Hi, I'm Farmer Brown.
Now you ruined my cover.
Harry Hound. Singing about the foods you need to keep you healthy. I love being healthy. Today, the protein foods, they help you grow.
Calm down, Billy.
I love to grow. Like meat. I love meat.
Come here!
Fish. I love fish. Baked beans, eggs, and peanut butter. Peanut.
Oh, I knew you should have put that stupid TV somewhere else. This is all your fault, Billy. Billy? No! What are you doing?
Uh-oh, yeah, uh-oh, yeah, uh-oh, yeah, uh-oh.
I wear women's underwear and then I go to strike a pose in my full-length mirror. I cross my legs just like a queer, but my libido is strong when a lady is near. Yeah, oh, what defines a straight man straight? Is it the boxer in the brief or a 12-ounce steak? Nah, I tell you what, a woman loves most, it's a man who can slap but can also stroke.
Going in the wind there's an eddy of the truth, and it's naked, it's verbatim, and it's shaking. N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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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, no more getting elated, no more listless invitations.